배우 박민재, 중국 여행 중 갑작스러운 사망 충격의 이유. 중국의 한 조용한 도시, 박민재 배우는 자신의 새로운 작품 준비를 위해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 여행은 비극으로 끝이 났다. 왜 이렇게 갑작스럽고 충격적인 일이 일어난 걸까? 도대체 무엇이 그를 무너뜨린 것일까? 박민재 배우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다. 가까운 지인들의 말에 따르면 그는 평소 건강을 자랑했지만 최근 스트레스와 피로 누적이 극심했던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단순한 피로가 사람의 생명을 이렇게 갑작스럽게 앗아갈 수 있을까? 아니면 그는 알지 못했던 치명적인 병을 앓고 있었던 걸까? 중국은 그 광활한 땅과 독특한 문화로 여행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는 곳이지만 동시에 예상치 못한 위험을 품고 있는 곳이기도 하다. 특히 박민재 배우가 머물렀던 지역은 대기 오염이 극심한 지역으로 이는 그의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을 제기한다. 중국의 일부 도시는 세계보건기구가 정한 기준치를 훨씬 초과하는 미세먼지와 유해 물질로 인해 회색 공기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다. 박민재 배우는 이러한 환경에 갑작스럽게 노출되면서 그의 호흡기나 심혈관계에 급성 스트레스를 받았을 가능성이 있다. 특히 평소 건강하더라도 대기 오염에 민감한 체질이라면 급성 중독이나 심각한 면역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다. 더구나 박 배우가 이동 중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하고 강도 높은 스케줄을 소화했다면 그 악영향은 더욱 증폭되었을 것이다. 박민재 배우는 지역의 특색 있는 음식을 즐기며 휴식을 취했을 것이다. 하지만 중국의 일부 지역에서는 음식과 물의 위생 문제가 심각하게 제기된다. 특히 박 배우가 먹었던 음식이나 마신 물이 바이러스, 기생충 혹은 독성 물질에 오염되어 있었다면 그것이 그의 몸에 치명적인 타격을 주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최근 중국에서는 위조 음식 문제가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 건강한 식재료로 보이지만 사실은 합성 화학물질로 만들어진 음식을 먹고 갑작스러운 중독 증세를 보이는 사례도 보고된 바 있다. 박민재 배우의 마지막 식사가 과연 안전했을까? 중국은 지역마다 기후와 생태 환경이 크게 다르다. 박민재 배우가 머물던 지역은 한국과는 전혀 다른 습도, 온도, 미생물 환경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이러한 이질적인 환경은 그의 몸에 갑작스러운 적응 부담을 주었을 수 있다. 특히 면역력이 약화된 상태에서 박 배우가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에 노출되었다면 단시간에 심각한 증상을 일으킬 수 있다. 중국에서의 일정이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새로운 프로젝트와 관련된 것이었다면 그는 심리적, 육체적으로 큰 압박을 받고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
과로 상태에서 이국적이고 낯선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면서 신체적 균형이 무너졌을 것이다. 특히 대기 오염과 같은 환경적 요인에 더해 음식, 물, 그리고 새로운 기후에 대한 스트레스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했다면 그 결과는 예측할 수 없는 비극으로 이어졌을 것이다. 박민재 배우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단순한 건강 문제로만 설명될 수 없다. 대기 오염, 위생 문제, 이질적 환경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합쳐져 치명적인 결과를 낳았을 가능성이 크다. 모든 원인을 명확히 밝히기 위해서는 그의 마지막 이동 경로와 섭취했던 음식, 그리고 체내 반응을 철저히 분석해야 할 것이다. 중국이라는 낯선 땅이 제공한 이국적 매력 뒤에는 예기치 못한 위기가 숨어 있었던 것은 아닐까? 박민재 배우가 남긴 마지막 순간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으며 이는 우리가 여행지의 환경과 건강에 대해 다시금 고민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것이다. 몇몇 팬들은 이 사건이 단순히 건강 문제로만 설명될 수 없다고 주장한다. 그는 최근 소셜미디어를 통해 사회적 문제에 대해 목소리를 높이며 주목을 받았다. 혹시 이로 인해 누군가의 표적이 된 것은 아닐까? 특히 해외에서 발생한 일이기 때문에 더 많은 의문과 음모론이 제기되고 있다. 박민재 배우는 과거에도 해외 팬들과의 언쟁으로 화제가 된 적이 있다. 이번 중국 여행 중에도 그의 발언이나 행동이 오해를 사서 현지인들과 갈등을 빚은 것은 아닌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이런 갈등이 갑작스러운 비극으로 이어졌을 가능성은 없는 걸까? 그가 사망한 장소와 당시 상황은 여전히 불분명하다. 일부 목격자들은 그가 평소와 달리 매우 불안해 보였다고 말한다. 이는 단순히 여행 피로나 심리적 압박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그가 이미 위험을 감지하고 있었던 걸까? 박민재 배우의 갑작스러운 사망은 우리에게 큰 슬픔과 동시에 많은 질문을 남겼다. 그의 삶과 죽음은 단순한 사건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진실을 찾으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비극 뒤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 박민재 배우가 마지막으로 남긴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 이 모든 의문이 풀리는 날, 우리는 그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박민재 배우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단순한 비보를 넘어 언론계에 커다란 파장을 일으켰다. 그의 사망 원인을 둘러싼 의문들이 증폭되면서 국내외 미디어에서는 다양한 시각과 가설을 쏟아내고 있다. 일부 매체에서는 그의 사망 원인을 건강 이상으로 추정하며 그는 이전부터 과도한 스케줄과 스트레스로 몸이 약해진 상태였다는 지인들의 증언을 인용했다.
전문가들은 대기오염, 과로, 그리고 미처 발견되지 않은 건강 문제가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을 언급하며 박 배우의 죽음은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사건이라고 강조했다. 일부 해외 매체에서는 그의 사망을 단순 사고로 보지 않는 분위기가 감지된다. 특히 최근 중국과 한국 간의 정치적 긴장 속에서 박민재 배우가 특정 사회적 발언으로 인해 표적이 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하는 기사들이 등장했다. 그의 죽음이 단순한 자연적 원인이 아니라면 문화적 갈등이나 특정 세력의 개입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라는 기사는 독자들에게 충격을 안기며 수많은 음모론을 만들어냈다. 박민재 배우의 팬들은 그의 가족을 존중하지 않는 일부 언론의 과도한 취재 방식에 분노를 표했다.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우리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이었다. 그의 마지막을 존중해야 한다. 라는 팬들의 메시지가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되며 과열된 취재 경쟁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특히 몇몇 언론은 그와 함께 있던 동행인의 행적과 증언에 주목했다. 박민재 배우는 그날 평소와 다른 행동을 보였다는 진술은 그의 죽음이 단순한 사고가 아닐 수 있음을 암시한다. 동행인의 인터뷰 내용은 보도될 때마다 새롭게 편집되어 사람들의 의혹을 더 증폭시키고 있다. 중국 현지 언론도 그의 죽음에 대해 보도하면서 현지 환경 문제와 안전관리 미흡을 지적하기 시작했다. 한편 한국 언론은 중국 측의 비협조적인 태도를 비판하며 진실 규명을 위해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다는 요구를 지속적으로 제기하고 있다. 이러한 논란은 한중 간의 긴장 관계를 더욱 악화시키고 있는 상황이다. 언론은 그의 죽음과 관련된 모든 정보를 파헤치려 하지만 명확한 답은 여전히 나오지 않고 있다. 그의 사망에 얽힌 수많은 가설들은 의혹을 증폭시키는 동시에 더 많은 관심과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박민재 배우의 비극적인 사망 소식은 단순한 개인적 사건을 넘어 현대 사회의 다양한 문제와 연결된 거대한 퍼즐로 남아있다. 언론과 대중은 그 퍼즐을 풀기 위해 더 많은 진실을 찾고자 하며 그의 마지막을 기리기 위한 논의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